신천대로 침산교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빠지면 바로 북대구 아이씨로 들어가죠. 신천대로 계속 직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서대구 아이씨 쪽으로 가게 됩니다. 신천대로가 가끔 막힐 때도 있지만은 어 지금 여기 침산교에서 서대구 아이씨까지는 잘 안 막히죠. 북대구로 빠지는 차량이 그렇게 많기 때문입니다. 왼쪽으로는 그 대구 삼공단과 염색공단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지날 때는 그 공기 순환을, 차량 공기 순환을 내부 순환으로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외부에서 공기가 유입될 때 약간의 어떤 역한 냄새가 날 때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단 주변이기 때문에 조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염색공단 쪽으로 가면 조금 더 심해지고 그렇겠죠. 우측으로 노곡교와 팔달교로 빠지는 길이 있죠. 매천대교로 나가는 길도 있고, 매천대교와 팔달교는 칠곡으로 이어지고, 노곡교는 음, 건너에 조그마한 동네가 있습니다. 노곡동이겠죠. 신천대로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제한입니다. 지금 우측으로 빠지면은 이제 팔달교가 되고, 팔달교 위로는 또 삼 호선이 지나가죠. 마침 삼 호선 차량이 지나가네요. 저는 지하차도로, 팔달교로 가지 않고 지하차도로 들어갑니다.
팔달교를 지나면 매천대교가 있는데, 매천대교로 들어가면은 뭐, 뭐 같은 칠곡입니다. 이제 칠곡 아이씨 쪽이 되겠죠. 칠곡 아이씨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금호 사수지구 쪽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직진을 하게 되면 이제 동명이죠. 동명, 동명, 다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매천대교 지하차도를 지나자마자 이제 우측으로 빠지면은 그 이현 램프, 램프교입니다. 램프교. 이현 램프교인데 이제 우측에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고 서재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서재 세천지구로 가는 지름길이죠. 다싸. 어, 우측으로 빠져서 어, 서재 세천지구로 이렇게 지름길로 가보겠습니다. 이현 램프교입니다. 매천대교 지나자마자 바로 우측 도로로 램프교로 접어들면 되죠. 램프교 우측에는 이제 하수종말 처리장이 있습니다. 북부 하수종말 처리장인데 어, 특별히 창문을 열면 안 됩니다. 이 구간을 지날 때는 외부 공기 유입도 차단시켜 주시고 창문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경험담이죠. <laughs> 창문을 열었다가 <laughs> 다시 급하게 올리는. 어. 이현 램프교를 지나면은 이제 금호강과 어, 맞닥뜨리죠. 금호강 좌측으로 달리게 되고 서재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서재로 가면서 이제 만나는 첫 번째 다리가 서대구 아이씨와 연결되는 금호대교, 고속도로죠. 금호대교가 지금 눈앞에 보입니다. 금호대교 바로 위쪽에는 이제 사월 달에 그 철쭉꽃이 빨갛게 피게 되죠. 어, 음, 조금 유명한 곳입니다. 서대구 아이씨 쪽에 차를 세우고 올라갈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바로 그 현수교인 와룡대교가 보입니다. 와룡대교. 와룡대교는 이제 금호지구 사수동 쪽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와룡대교를 지나서 가도 되고, 어, 매천대교를 지나서 가도 됩니다. 사수동에는. 와룡대교가 보이고, 좌측은 지금 와룡산이죠. 와룡산입니다. 와룡산은 참 대구에서 아픈 그 추억이 있죠. 추억이라기보다는 뭐 기억인데, 어, 개구리 소년의 어, 그 역사적 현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철교는 이제 고속, 고속철도죠. 좌측에는 대구 그린 에너지 센터가 있는데, 어, 쓰레기 매립장입니다. 와룡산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천혜의 쓰레기 매립장이죠. 진짜 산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쓰레기 매립하기에 참 적정한 이 곳입니다. 이 쓰레기 매립장 입구 쪽에는 또 서재문화체육센터라든가 어떤 그런, 음, 음, 뭐 대민 보상 차원의 어떤 그런 시설들이 있습니다. 축구장, 야구장 등이 있습니다. 여기가 환경사업소 입구고요. 좌회전하게 되면 환경사업소로 들어가게 되고, 이제 우측 다리를 건너면 다리는 해량교입니다. 해량교인데, 어, 뭐 이천리 맨 그 다사 쪽으로 나가는 강 건너 길이죠. 또 조그만한 이천동 뭐 동네를 거치게 되는, 어, 그런, 어, 다리입니다. 그리고 저 하빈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고갯길이 있는데, 어, 뭐 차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북대구 아이씨 입구 침산교에서 서재까지 신천대로 따라오다가 지금 이현 램프교에서 내려서 서재까지, 서재 입구까지 왔습니다. 서재 입구까지 왔는데 지금 구 분이 걸렸습니다. 음, 앞에 공사를 하네요. 구 분이 걸렸고, 서재는 뭐 아시 보시다시피 그래 큰 동네는 아니고 아파트 단지가 서너 개 있는 어떤 그런 동네죠. 여기서 이제 서재를 요 고개를 넘어가게 되면 바로 계명대학교가 나옵니다. 서재 이제 읍내까지 다사읍이죠. 다사읍인데 이제 서재, 이게 서재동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침산교에서는 십 분이 걸렸습니다.